자, 반갑습니다. 벨튜브입니다. 씰모바일 오픈한 지가 2달이 다 되어 갑니다. 여전히 불편하고 수정해야 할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죠. 그래서 오늘은 누구보다 빡겜을 하는 한 유저로서 건의사항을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방송 중에 시청자분들이 주신 의견들 중에서도 당장 필요한 의견까지 포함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또 ambassador까지 맡고 있기 때문에 영상 업로드 후에는 영상을 전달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건의사항은 PC 플레이 환경 개선입니다. 이 씰M은 특이하게도 스마트폰으로는 쾌적한데 PC로만 플레이하면 로딩이나 최적화 같은 부분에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요즘은 이 모바일 게임도 PC로 플레이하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최우선으로 개선해야 될 내용인 것 같고요. 특히나 로딩 긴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임 플레이하면서 생긴 자잘한 렉보다 이 로딩 때문에 기다려야 하는 시간들이 정말 빡치거든요. 지금이야 유저들이 게임에 애정이 있으니까 참고 하는 거지, 시간 좀 지나면 이 로딩 하나 때문에 게임을 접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우선으로 PC 플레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가장 많은 유저들이 불편해하는 숙제에 대한 건의사항입니다. 첫 번째는 의뢰소에 대한 내용인데요. 보통 S급 퀘스트를 갱신해서 하루 숙제를 끝내려면 짧으면 40분, 길면 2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당연히 이 작업은 재밌지도 않고 지루하고 팔만 아프죠. 그런데 안 하면 손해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숙제 컨텐츠인 겁니다. 제가 제안하는 간소화 방법은 SS급의 퀘스트를 만드는 겁니다. SS급의 퀘스트를 만들고 일반적으로 S급 퀘를 만들려면 수행 가능 의뢰가 한 번이 소모가 되죠. 근데 SS급 퀘스트에는 3개가 소모가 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보상을 S급의 4배 정도로 올려주는 거죠. 그럼 딱 적절해 보이는데, 그죠? 그럼 하루에 수행 가능 의뢰가 99회인데 33회만 하면 끝낼 수가 있겠죠. SS급만 한다고 하면은. 그리고 보상도 소폭 상승하게 되는 거니까 유저 입장에서는 좋고 개발자 입장에서도 뭐 특별 쿠폰 팔아먹는 거에도 문제가 안 생기니까 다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이시나요? 제가 제시한 방법을 제외하고라도 이 당장 의뢰소의 간소화는 이루어져야 합니다. 진짜 의뢰소 때문에 다 적게 생겼습니다. 개발자분들 이 영상 보신다면 의뢰소만이라도 빠르게 간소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파티 던전에 대한 내용입니다. 파티 던전은 49레벨에 3회, 59레벨에 3회, 69레벨에 3회, 그리고 2월 1일날 만렙이 풀리게 되면 79레벨에 3회가 또 생기겠죠. 12번. 아마 던전 도는 시간만 해도 30분 이상이 걸릴 겁니다. 그러면은 의뢰까지 하면은 숙제 시간이 너무너무 길어지는 그런 건데요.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냐면은 현재 그 레벨당 던전 3회를 돌잖아요. 이거를 1회로 줄입니다. 1회로 줄인 다음에 보상을 3배로 늘리면 될 것 같고요. 만약 그게 아니라면 현재 69레벨 르블랑 던전 같은 경우는 던전 길이가 짧아요. 그렇게 드비시나 콩도르세 이 낮은 던전 같은 경우도 던전 길이를 짧게 바꿔주는 그런 방법을 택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1회로 줄이고 던전도 다 짧아졌으면 좋겠어요. 숙제라는 게 재밌으면 좋은데 솔직히 그냥 억지로 하는 거거든요. 억지로 하는 컨텐츠는 게임을 지루하게 만들고 재미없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싸리 3회를 1회로 줄이고 던전까지 짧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저는 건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건의사항은 매칭 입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현재 파티 던전 하려면은 파티를 만들어가지고 일일이 파티를 구해야 돼요. 좀 많이 귀찮거든요. 그래서 이 매칭을요, 전 서버를 매칭을 하면 어떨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매칭 입장 누르면은 전 서버 유저가 한 번에 매칭이 돼가지고 이 파던을 좀 쉽게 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일이 59렙, 69렙 도실 분, 49렙 도실 분, 파티 구하는 데만 해도 3, 40분 걸릴 때가 있거든요. 이게 정말 숙제를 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는 거는 정말 게임에 불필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좀 신경 쓰셔가지고 좀 간소화하는 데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요일 던전입니다. 매일 3번 돌아야 되는 숙제 중에 하나인데요. 뭐 의뢰소 파티 던전과 같이 시간을 잡아먹는 그런 요소 중에 하나죠. 자, 일단 매일 3번을 돌아야 되는데 던전이 생각보다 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낭비가 되고, 그러니까 뭐 던전을 좀 짧게 만들던지 아니면 총 3회 입장하는 걸 1회로 바꾸고 보상을 3배로 바꾸던지 이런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의 문제가 뭐 수요일 던전엔 강화석을 주고요. 그리고 목요일 던전에는 스킬 조각을 주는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보상도 좀 개선이 돼야 된다. 뭐 금요일에 이렇게 사파이어 같은 거 주는 거 너무나 좋거든요. 근데 수요일과 목요일 던전 같은 경우는 보상이 쓰레기이기 때문에 이런 보상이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의뢰소, 파티 던전, 요일 던전 3개를 먼저 말씀드렸는데요. 요거는 매일 해야 되는 숙제입니다. 근데 이 3개를 다 하는데 하루에 2시간 이상이 걸리고요. 그 2시간 동안 그 짜증난 로딩 시간을 견디면서 게임을 플레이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기 싫은 컨텐츠를 그 로딩까지 걸려가면서 좀 짜증나면서 플레이해야 돼서 게임을 재미없게 만든 요소가 굉장히 많이 있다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의뢰소, 파던, 요일 던전 같은 경우는 가장 1순위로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득템에 대한 건의사항입니다. 숙제가 끝나고 나면 일반적인 유저분들은 대부분 사냥을 하는데 시간을 투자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RPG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득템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쉽게도 씰모바일은 득템보다는 재료를 드랍해서 재료를 이용해 제작을 하거나 뽑는 방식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은 유저의 니즈를 너무 모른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 생각 없이 사냥 돌리는 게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뭔가 내가 아이템도 먹을 수가 있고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거 얻었을 때 그 기쁨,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어찌 보면 게임의 재미가 되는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게임을 켜놓고 회사 일을 하고 왔어. 근데 가방을 열어봤는데 갑자기 여기에 복권이 100개가 들어와 있다든지, 또는 갑자기 가방을 열었는데 500루비짜리가 하나 들어와 있다든지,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와, 그러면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뭐 이제 단톡에 올리면서 회사 갔다 왔는데 복권 100개 들어가 있네, 개꿀인가요? 은근히 뭐 비틱도 하고, 이런 재미가 어찌 보면은 이 사냥의 재미란 말이죠. 뭐 이거 외에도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절전 모드를 했는데 절전 모드 딱 풀었어. 딱 풀었는데 갑자기 뭐 세비스의 무기가 들어와 있다든지, 또는 뭐 자이드 무기가 들어와 있다든지, 이 맵에 따라서 당연히 무기는 조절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좀 낮은 확률이지만 무언가를 얻을 수 있는 기대감, 그 기대감을 가지고 가방을 열었을 때 뭔가 들어왔을 때 그 희열감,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게 RPG 게임입니다.
그런데 제가 앞전에 했던 게임들 중에 그런 걸 또 무시하고 했던 게임들은 보통 망했고, 그 득템에 있는 요소들이 있는 게임들은 계속 꾸역꾸역 이어나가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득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씰모바일 개발자 형님들, 네, RPG의 기본은 득템입니다. 뭔가 이 게임 내에서 너무 크게 피해가 되지 않는 재화들 있잖아요. 뭐 혼이라든지, 뭐 너무 높은 확률 말고, 그리고 뭐 복권이라든지 또는 사파이어라든지 뭐 이런 자잘한 아이템들은 좀 드랍으로 나올 수 있게 좀 낮은 확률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장비들 있잖아요. 높은 확률 아니겠지만은 뭐 전설 장비는 아니라도 영웅 장비까지는 좀 드랍으로 좀 나올 만하게 그렇게 세팅을 하면 어떨까? 뭐 균열 같은 데서 마찬가지고, 균열은 좀 전투하는 곳이니까 좀 낮은 확률로 전설 장비까지 나오게 하면 좋겠죠. 그런 식으로 득템적 요소를 좀 넣는데 좀 투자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피격 중 귀환입니다. 이 사냥터에 사냥을 하다가 마을 귀환하려고 하는데 몬스터가 때리면 이렇게 귀환이 끊깁니다. 그래서 뭐 멀리 다리까지 가든지 뭐 진짜 먼 거리까지 이동을 한 후에 마을을 가야 되는데요. 이게 솔직히 좀 많이 좀 짜증이 나죠. 네, 최소한 이 몬스터한테 맞는 중에는 마을을 갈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PVP 시에는 귀환이 되면 안 되겠지만은 이 몬스터한테 맞는 중에는 귀환이 되게 하는 게 어떨까? 솔직히 이거 좀 말이 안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부분은 좀 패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부품 사용처 확대입니다. 이 파티 던전을 하다 보면 부품이 쌓이게 되고 안 쓰는 부품들은 팔리지도 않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부품 교환 시스템이 나오면 어떻겠냐는 의견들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방어나 마법같이 안 쓰는 부품들을 공격으로 바꿔가지고 내가 원한 장비를 만들면 좋겠다, 뭐 이런 개념이겠죠. 자, 그런데 그 방법도 당장은 템 만들 수 있어서 좋은데 나중에는 결국 부품이 쌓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구매할 이유도 없어지겠고 팔아서 루비를 만들고 싶어도 팔리지도 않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부품의 사용처를 확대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감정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감정 옵션 잠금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게 한다든지, 여러 방법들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부품을 소모하게 만드는 그런 컨텐츠를 만드는 게 포인트 같은데, 이 해외 서버 유저들 보니까 창고에 몇천 개씩 부품이 쌓여 있더라고요. 지금이라도 다른 방법 모색하지 않으면 한국 서버도 같은 상황이 분명히 일어날 겁니다. 부품 사용처 확대에 대한 부분도 좀 심각하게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튬 등급별 차등화입니다. 이거는 과금러 기준으로만 해당되는 것 같아서 짧게 코멘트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과금을 한다든지 열심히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신화 등급의 코스튬을 뽑는다 해도 능력치가 좋은 전설 코스튬보다 안 좋은 취급을 받을 정도로 옵션이 차이가 거의 없는 수준이고요. 특히나 타격계열 직업은 관우 코스튬이 유일한 신화 코스튬인데 전설 코스튬보다 성능이 구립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창고에 박아두고 안 쓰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코스튬은 씰모바일의 주력 판매 상품입니다. 그런데 코스튬 성능에 대한 설계가 이게 맞는 걸까요? 저는 정말 큰 의문이 들거든요. 다시 한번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법 계열 펫 스킬 수정입니다. 실모바일에는 캐릭터 육성 핵심이라 할 수 있는 10만이라는 아주 좋은 펫 스킬이 있는데요. 이 10만이를 10레벨 찍을 수 있는 건 발키리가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타격 계열만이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 마법 계열은 손해를 보고 있는 건데요. 이 마법 계열 중에 10만이를 가지고 있는 건 방울을 진화시켜 만들 수 있는 큐와 닉시가 있는데 얘네는 유물 등급이 없기 때문에 6레벨까지만 스킬 레벨을 올릴 수가 있고 이 발키리보다 훨씬 구하기 힘든 펫들이죠. 자, 그래서 제 생각에는 발키리와 같은 등급이라고 볼 수 있는 흑룡에게 10만이 스킬을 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 빠르게 닉시의 유물 등급 펫을 출시해가지고 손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업에 따른 성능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이 펫 때문에 육성 기반의 차이가 나는 건 형평성의 문제라 생각하기 때문에 빠른 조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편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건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부캐를 키우다 보니까 좀 귀찮은 내용들이 몇 개가 있어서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코스튬 일괄 착용 및 해제, 펫 일괄 해제, 그리고 장비 일괄 해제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가 장비를 다 빼가지고 부캐를 옮겨주려고 하니까 하나하나 다 빼야 되더라고요. 자동 장착은 있는데 자동 해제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불편한 것 같고요. 펫 같은 경우도 자동 장착은 있는데 자동 해제가 없어서 일일이 하나하나 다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더 힘든 거는 코스튬 같은 경우는 자동 장착도 없어요. 당연히 자동 해제도 없지만 자동 장착도 없습니다. 그냥 자동 해제해서 다 벗고 자동 장착해서 다 착용하고 요거 하나만으로도 엄청 게임이 쾌적해지거든요. 이런 기능은 좀 기본적으로 넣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프리셋도 좀 추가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공격 세트을 끼고 싶으면 1번 프리셋, 방어 세트을 끼고 싶으면 2번 프리셋, 뭐 펫 같은 경우도 내가 레벨업에 집중하고 싶으면 드라이드를 넣는 1번 프리셋, 내가 의뢰소를 깨고 싶으면 크랙크랩을 넣는 2번 프리셋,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성능을 좀 추가해주는 걸 건의드립니다. 요건 정말 기본 중 기본이거든요. 게임이 쾌적해질 수 있게 좀 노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결투장 전 서버 통합 및 타겟에 대한 내용입니다. 타겟이 뭐냐면 결투장 들어가면 상대를 내가 클릭이나 터치로 찝지 않으면 공격이 안 돼요. 그래서 자동으로 하니까 그냥 더 잘 싸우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상대방 타겟이 찍혀있는 상태에서 결투장은 전 시작돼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자, 두 번째는 전 서버 통합인데 지금 10시에서 10시 30분까지 30분간만 진행이 됩니다. 아마 시간을 그렇게 정해놓은 이유는 유저들을 그 시간에 몰아넣어가지고 매칭이 잘 되게 만들기 위해서 해놓은 것 같은데요. 이게 근데 일주일은 잘 될 건데 일주일만 지나면 이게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맨날 지는 사람들 안 할 거고 맨날 이기는 사람들만 돌릴 텐데 그 사람들도 매칭 안 돼서 잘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결투장 같은 경우는 전 서버를 통합해가지고 전 서버 통합으로 그냥 누가 누가 짱인지 이런 걸 한번 체크해보는 컨텐츠로 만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아마 이렇게 안 바꾸면은 한 2, 3주 지나면 사장될 컨텐츠의 확률이 굉장히 높다. 뭔가 제대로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사장되는 게 걱정이 되기 때문에 전 서버 통합을 통해 가지고 뭐 전 서버 랭킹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큰 약간 페스티벌 같은 컨텐츠로 한번 기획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은 실톡 친구 관리 편의성 추가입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기능일 텐데요. 당연히 실톡 친구를 잘 관리해가지고 이 포인트를 많이 받고 싶은 건 당연한 마음일 겁니다. 그런데 이 중에 누가 접었는지, 누가 부캐로 하고 있는지, 누가 나한테 포인트를 얼마를 보냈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내가 일일이 엑셀표에 따로 정리하지 않으면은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데리고 가는 친구도 있고 접었는데도 계속 친구 추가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다 제껴두고라도 이 실톡 친구 관리하는 편의성은 꼭 추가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좀 하나하나가 중요한 게임인데 이런 디테일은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현자의 탑 자동 off입니다. 이 현자의 탑 같은 경우는 로딩도 심하고 렉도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자동도 끄고 싶은데 안 꺼지고 막 내 맘대로 이동하고 싶은데 로딩 걸려가 상대방한테 공격당하고 별의별 진짜 지랄 개똥을 싸는 컨텐츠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다음 층으로 올라갔는데 자동이 켜져 있어서 지 맘대로 움직이고 지 맘대로 스킬이 나간다는 겁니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다음 층 올라갔을 때 자동은 off가 되게 돼야 되고요. 그리고 렉이나 이런 게 있으면 우리가 던전 시작할 때 3, 2, 1 있는 것처럼 던전 시작하기 전에 3, 2, 1 만들어가지고 내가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아마 많은 사람들이 건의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수정 안 되는 거 보면은 좀 관심도가 좀 떨어져 있는 것 같고요. 현자의 탑 다음 층 올라갈 때 자동 꺼지는 거, 그리고 다음 층 올라갔을 때 3, 2, 1 해가지고 준비 시간 주는 거, 요거는 좀 패치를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난이도라든지 이런 거 좀 불만들이 많은데 그런 걸 제껴두고라도 이런 기본적인 기능부터 먼저 수정을 해주는 게 순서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상점 편의성 개선입니다. 상점 편의성이라고 하면 어떤 상점인지 모르실 수가 있는데 제가 말하는 상점은 마을에서 물건을 판매하는 상점입니다. 옛날 게임들, 그런 고전 게임들의 특징이 마을에 가서 물약을 사고 마을에 가서 제작을 하고 뭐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죠. 너무 옛날 방식입니다. 솔직히 이렇게 로딩도 렉 심하게 걸리고 마을 가기도 힘든 게임인데 마을까지 가서 물약 사게 만든다? 정말 좀 짜증나는 일이 뭐 여러 개 겹치는 그런 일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상점에다가 그냥 세겔로 물약 살 수 있는 상점을 추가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벤 옆에 창고를 하나 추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마을에 가서 물건을 빼오고 마을에 가서 서버 창고를 옮기고 이게 얼마나 귀찮습니까? 그래서 뭐 사파이어를 쓴다든지 뭐 그렇게 뭐 루비를 조금 쓴다든지 해가지고 인벤에서 바로 열 수 있는 창고를 열어서 내가 언제든 창고를 좀 이용할 수 있게 그렇게 좀 개선을 하면 어떨까라는 한번 건의를 해봅니다. 이게 옛날 게임 같은 경우는 그런 감성이 있지만 솔직히 모바일 게임 편하게 하려고 게임하는데 너무 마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좀 시대에 좀 뒤처진 그런 기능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네, 상점에 바로 세겔로 이제 물약 살 수 있는 기능과 인벤 열면은 창고를 바로 열 수 있는 기능, 그렇게 한번 추가하면 어떨까, 이렇게 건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 가지 내용을 하나로 묶어봤습니다. 푸시 보상 강화, 쿠폰 보상 강화, 이벤트 강화.
자, 씰모바일이 출시가 된 지가 2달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보상이 굉장히 짠 편이죠. 특히나 푸시 보상 같은 경우는 너무 안 좋은 편이고요. 쿠폰 보상 같은 경우는 뭐 쿠폰을 자주 주긴 하는데 우리에게 만족도가 느낄 정도의 보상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개발자님들 생각하실 때는 아, 우리가 좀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왜 만족을 못하지? 그 이유는 뽑기권이 없기 때문이에요. 사실 이 뽑기하는 게 엄청 재미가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현금 재화로밖에 구할 수 없는 뽑기권을 안 주니까 이 뽑기하는 재미가 없다 보니까 만족을 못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옛날에 이런 말이 있어요. 호구를 이 판에 앉히려면은 퍼줘야 된다. 그런데 호구들이 이 판에 앉으려고 하다가도 안 퍼주니까 그냥 게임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고요. 게임을 그냥 사냥만 이렇게 플레이를 하잖아요. 사냥만 플레이하다가 재미없다 접어버려요. 근데 만약에 푸시 같은 걸로 뽑기 같은 거 틈틈이 주면은 뽑는 재미로 이 게임을 계속합니다. 그럼 계속하다 보면 과금도 하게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리고 포럼 같은 데 가보면은 솔직히 안 좋은 평가가 많잖아요. 근데 만약에 쿠폰 보상 좋게 주고 푸시 보상 좋게 줘보세요. 안 좋은 평가 바로 돌아섭니다. 여론 관리의 효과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씰모바일이 아쉬운 게 그런 여론 관리라든지 전반적으로 게임의 판때기 이제 유저를 앉히는 그런 걸 되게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초반에 푸시 보상, 쿠폰 보상만 강화하더라도 그런 건 다 커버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개발자분들이 겁내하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아, 이런 거를 퍼주게 되면 우리 매출에 뭐 지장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 안 할 수도 있는데 뭐 유저 입장에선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바보 같은 생각이 뭐냐면은 뽑기를 퍼주잖아요. 그러면 걔네를 레벨업 하려고 과금하고 걔네를 진화시키려고 과금하고 결국에는 주는 만큼 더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 씰M 개발자님들 푸시 보상, 쿠폰 보상 틈틈이 뽑기도 주면서 유저들이 재미를 느낄 수 있을 만하게 보상을 좀 강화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벤트 강화 같은 경우는 사실 씰모바일은 이벤트 설계가 좀 엉망이에요. 진짜 그 지도 이벤트는 농담 아니고 와, 너무 화가 난 이벤트고, 사실 이벤트를 좀 더 직관적으로 좋은 보상을 줄 수 있는 이벤트를 좀 잘 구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발 개발자님들은 호구들을 좀 판때기 좀 앉혀보십시오. 안 치는데 퍼주는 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여론 바꾸는데 퍼주는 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제발 그런 걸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픽업 로테이션 단축입니다. 지금 픽업 로테이션이 2주거든요. 근데 2주는 너무 길어요. 내가 원하는 게 재수가 없으면 한 달 있다 나오고, 진짜 운 좋아야 2주 있다가 로테이션 돌아온다. 이게 솔직히 너무 좀 답답하거든요. 난 이거 당장 뽑아서 하고 싶은데 너무나 오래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픽업 로테이션을 일주일로 단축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일주일이면 뽑을 사람 다 뽑았어요. 근데 이걸 굳이 픽업 로테이션을 2주간 가져가는 거는 너무 약간 비효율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유저 입장에서든 또는 판매자 입장에서든 좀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요거를 로테이션을 일주일로 한번 단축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한번 건의해 봅니다. 자, 다음은 제 바램입니다. 위쪽에는 이제 건의사항이었고요. 여기는 바램이라고 적어놨는데, 건의사항이라고 적어놓은 거는 제 생각에는 당장이라도 업데이트를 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을 건의사항에 넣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래쪽에 있는 내용들은 아무래도 개발 기간이 좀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바램이라고 넣었는데요. 총 3가지만 준비했습니다. 뭐 내용 많았는데 3가지로만 정리해봤고요. 자, 첫 번째는 엔드 컨텐츠의 개발입니다.
일단 제가 위쪽에 건의한 득템 기능만 수정을 하더라도 사냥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해결이 될 거예요. 그래서 사냥 유저들은 좀 만족도 느낄 텐데, 자, 엔드 컨텐츠. 요거는 육성도 끝나고 장비도 다 맞추고 이제 할 게 없어진 유저들을 위한 컨텐츠가 좀 개발돼야 된다는 겁니다. 뭐 지금은 균열에서 전투하는 것 정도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사실 균열에서 전투하는 게 만족이 될까요? 저는 아니라 생각을 하거든요. 뭐 제가 예전에 건의도 했었는데 뭐 균열의 지역을 2배로 넓히고 뭔가 이제 분쟁 지역 만들어서 뭐 득템도 만들고 해가지고 뭔가 재밌게 만들자 라는 건의를 했었는데, 제가 직접 균열을 해보니까 지금 균열 내에는 지금 렉부터 먼저 잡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마 그 컨텐츠 힘들 것 같고, 그거 이외에도 뭔가 육성이 끝났을 때 내가 좀 재미있게 지속적으로 할 만한 엔드 컨텐츠를 좀 개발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여기에 포함되는 게 이런 거겠죠. 뭐 결투장 전 서버 통합해가지고 내 결투장 1등하고 이런 게 아무래도 엔드 컨텐츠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1대1 결투장이라든지 길드원이 함께하는 3대3 결투장이라든지 그렇게 뭐 재미있게 약간 페스티벌식으로 한번 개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바람이고요. 자, 다음 방치형 모드입니다. 이 방치형 모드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어시스트 모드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프라시아 전기에 있는 어시스트 모드. 내가 게임을 꺼도 게임이 알아서 육성이 되고 돌아가는 그런 거. 내가 굳이 핸드폰을 켜놓지 않아도, PC를 켜놓지 않아도 내가 그 정도의 재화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나오면 좋겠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물론 이제 켜놓는 게 조금 더 보상은 좋아야 되겠죠, 아무래도. 근데 게임을 끄더라도 특정 보상 얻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이제 기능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뭐 방치형 모드라고 뭐 적어놓긴 했는데 요즘 방치형 게임이 워낙 대세잖아요. 지금 보면은 매출 순위에도 방치형 게임이 진짜 많고, 그리고 게임 개발하는 그 목록들을 보더라도 방치형이 진짜 많습니다. 그런 만큼 뭔가 조금 더 자동화에 좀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 바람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펫 교환 기능입니다. 이거는 뭐 갑론을박이 좀 있을 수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이 실모바일은 여러 가지 직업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직업이 있는데 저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막 바꿔서 하고 싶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펫, 코스튬 이런 것들이 항상 문제가 됩니다. 왜냐면은 내가 광대를 키우다 보니까 타격력으로 다 맞췄는데 미식가 가고 싶은데 마법력을 새로 맞춘다? 너무 부담스럽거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무리 과금을 좀 하더라도 굳이 그렇게까지 게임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뭐 안 좋아도 그냥 참고 한다든지 그냥 안 하고 말지. 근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게임의 재미를 더 줄 수 있는데 아쉬운 부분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뭐 특정 루비를 소모해서 발키리에서 흑룡으로 변경하게 해준다든지, 또는 미드나이트에서 닉시로 변경을 하게 해준다든지, 네, 또는 이제 뭐 맨드레이 같은 경우도 뭐 블랙 맨드레이, 뭐 화이트 맨드레이 이렇게 있는데 서로 교환을 할 수 있게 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뭔가 같은 라인에 있는 그 펫들을 서로서로 특정 재화를 사용해서 교환하게 해주는 기능이 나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캐릭은 새로 키우는데, 캐릭은 새로 키우는 오케이. 근데 뭐 펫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교환해서 뭔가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한번 뭐 바람으로 적어봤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전 더 회사 입장에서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어차피 마법력 펫을 키운 사람들은 타격 못하고요. 타격 펫 키운 사람들은 마법 못합니다. 그럼 어차피 그 사람들 안 쓸 돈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펫 교환 기능을 만들어가지고 교환할 수 있게 하면 교환하는데 돈 쓸 거고요. 다른 캐릭 키우는데 장비 맞추는데 돈 쓸 거예요. 회사 입장에서 좋은 거 아닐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기능을 한번 개발해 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23가지 내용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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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내용은 주관적입니다. 이 별튜브에 굉장히 주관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간 내용이고요. 제 말이 정답이란 건 절대 아닙니다. 저도 하나의 유저로서 빡게만 유저로서 한번 건의사항을 준비해본 내용이니만큼 뭐 재미로 봐주셔서 좋겠고요. 물론 이 내용을 이제 영상 업로드한 다음에 개발자분께 전달까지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아마 댓글도 보실 거니까 개발자분들이 보고 충분히 참고하실 만하게 좀 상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